관련 내용 이야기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대박 뉴스입니다. 중국 소식통에 의하면 저가형 모델 Y 생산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연간 최대 사백만 대 차량을 수립하고 있고 아직 초기 생산 능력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연간 사백만 대면 글로벌 시장에 배포되어 각 공장마다 생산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기가 베를린과 기가 상하이, 최근에 건설 준비하고 있는 기가 멕시코에서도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연간 사백만 대는 엄청난 수량입니다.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 테슬라 주가 폭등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컨셉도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기존에 일론 머스크가 저가형 차량을 준비하고 있다고 이야기하였는데 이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 저가형 모델 Y가 생산되는 순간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저가형 모델이 없어 생산에 많이 하고 있지만 인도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 저가형 이만 오천 불 모델 Y가 생산되는 순간 엄청난 수요가 증가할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저가형 모델이 칠십 퍼센트는 됩니다. 이 칠십 퍼센트를 장악하게 되는 겁니다. 소식통에는 아직 초기 단계이고 새로운 기가 멕시코에서 분산돼 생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가 멕시코 플러스 북미 공장인 프리몬트, 기가 텍사스, 기가 멕시코에서 생산될 거고 기가 멕시코에서 이백만 대 용량을 차지할 것입니다. 기가 멕시코가 차세대 저가형 차량의 기지가 될 것 같고 나머지는 기가 상하이, 기가 멕시코, 텍사스, 베를린에서 소화할 것 같습니다. 엄청난 소식입니다. 또 다른 대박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에 에프에스디 베타 일레븐이 북미에 배포되었는데 엄청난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이 사람보다 엄청나게 효과 있고 안전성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도저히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에프에스디 베타를 중국에서도 배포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만약에 중국에 배포되면 게임 체인저입니다. 결국 아시아 한국에서도 배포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에프에스디 일레븐은 어느 나라나 즉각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고 현재 사십만 대 정도로 적용하고 있는데 앞으로 백만 대 이상 몇백만 대가 되면 이피에스에 엄청난 파급 효과가 클 겁니다. 왜냐하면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배포하기만 하면 수익이 납니다. 마진이 엄청납니다.
테슬라 관련 좋은 소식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슬라 주가가 빠지고 있을 때 저가 매수를 하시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식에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